예, 안녕하세요. 복음자리교회 이상준 목사입니다. 우리가 지난주는 여러분들과 함께 구원론에 대한 얘기를 했죠. 오늘은 어, 종말론에 대한 이야기, 그 종말론 중에서도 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어떤 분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어, 휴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과 약속하기를 어, 그러면 유튜브 세 번째 시간에는 어, 휴거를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그렇게 그분하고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은 어, 종말론 중에서도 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구원론과 종말론은 한 세트죠. 이게 분리될 수 없는. 왜냐면 구원론의 최종적인 그 단계가 종말론이잖아요. 종말론과 함께 이렇게 같이 묶여 있기 때문에 같은 한 세트인데, 어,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한국교회는 구원론도 정리가 안 됐지만 종말론은 더 사실 문제가 많거든요. 너무나 비성경적이고 어, 그 옳지 못한 그 종말론들, 성경적이지 못한 종말론들이 어, 한국교회에 지금 너무 넘쳐나고 있고, 그거의 가장 대표적인 그 내용이 휴거거든요. 그러면 어, 과연 휴거가 무엇이고 우리가 휴거를 어떻게 이해하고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는지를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그 다음에 어, 리차드 미들턴의 책, 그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그 책의 내용을 가지고 휴거가 무엇인지를 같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 리차드 미들턴이 쓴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책을 가지고 이 휴거의 문제를 좀 같이 에, 살펴보려고 합니다. 혹시 나중에 이제 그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책의 그 삼백삼십삼 페이지를 보면 어, 미들턴이 휴거에 대한 얘기를 이제 그 다루고 있는데요. 자, 그 내용을 좀 요약하면서 여러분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들턴이 휴거는 그 성경에 나오는 단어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쵸? 휴거라는 단어를 아무리 찾아봐도 성경에는 이런 단어가 나오지 않아요. 그 대신 이제 휴거라는 의미는 뭐냐면 끌려 올라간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 근거가 되는 이제 구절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인데요. 어, 여기 보면 이끌려 올라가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이끌려 올라가다라는 이 말이 어, 그 휴거의 그 유래가 되는 내용이죠. 근데 원래는 이 단어는 그러니까 헬라어로 보니까 어, 아르파조라고 하는 어, 단어예요. 아르파조라는 단어인데, 어, 휴거가 어떻게 유래가 됐냐? 그러니까 이 아르파조를 라틴어 불가타역에서는 라피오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고, 이것이 영어로 넘어가면 이제 보통 영어가 다 이제 그 라틴어가 영어의 어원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많잖아요. 그래서 그 라피오라는 단어가 그 rapture라고 하는 그, 어, 휴거라는 단어의 어원이고, 이거를 이제 그 한국말로 번역할 때 휴거라고 번역했는데, 휴거는 한문으로 된 단어더라고요. 보니까, 어, 이끌 휴, 들꺼라고 하는 그 두, 어, 한자가 그 한자로 구성된 단어더라고요. 그래서 이끌어서 들림을 받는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사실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말하는 그 본문의 의미와 동일하죠. 어, 이끌어서, 끌어서 들린다, 올-, 끌고 올라간다, 뭐, 아, 그런 의미와 같은 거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오늘날 그 가르쳐지고 있는 휴거라고 하는 이 주제의 내용들을 보니까 너무나 비성경적인 가르침들이 너무나 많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어, 이 휴거가, 휴거가 종말론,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론의 핵심도 아니고 본질도 아니다. 어, 그러니까 핵심적인 사건도 아니고 종말론의 본질적인 사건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 대신 휴거를 이제 포털에서 검색해 보니까 이런 이미지들이 많이 나오죠. 뭐 어떤 종말론하고 관계된 그 그림들, 혹은 갑자기 막 그냥 하늘로 들려지는 이런 이미지들로 이제 검색이 되는데, 자, 시한부 종말론하고 관-, 관계된 그 내용들이 많아요. 쭉 보면 시한부 종말론이나 혹은 가장 큰 문제는 이 땅은 완전히 없어지고, 예, 멸망하고 특별한 소수의 선택받은 사람들만이 하나님이 이제 그 쏙쏙쏙 뽑아서, 이제 많은 이 땅에 있는 사람들 중에 그런 몇 사람들만 쏙쏙쏙 뽑아서 그 사람들만 하늘로 올라가고 이 땅은 완전히 멸망받을 것처럼, 어, 그런 이제 이미지를 그리고 있는 거죠. 근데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그건 성경적인 성, 종말론이 아니에요. 어, 이 땅은 망하고 구원받은 자가 다 하늘로 옮겨지는 거, 예, 그게 성경적인 종말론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는 절대, 예, 성경적인 종말론도 아니고 종말론의 핵심이나 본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의 메시지는 뭐고, 우리가 휴거 본문으로 여겨지는 몇 가지 본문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이게 방금 우리가 읽었던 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이, 이 본문이 휴거 본문으로 가장 대표적인 그 본문이거든요. 그러면 이, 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이 진짜 얘기하는 게 뭐냐는 거예요. 진짜 그 핵심 메시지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걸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본문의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읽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새 번역으로 한번 이 본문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을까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이 잠든 사람의 문제를 모르고 지내기를 지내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여러분은 소망을 가지지 못한 사람, 다른 사람들과 같이 슬퍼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 잠든 사람들도 예수와 함께 데리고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이것을 말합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살아남아 있는 우리가 이미 잠든 사람들보다 결코 앞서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실 것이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살아남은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이끌려 올라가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할 것입니다. 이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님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런 말로 서로 위로하십시오. 자, 이게 이제 본문의 내용인데, 자, 이 본문의 핵심은 주의 재림 이전에 믿음 안에서 죽은 이들의 문제, 그러니까 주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어떤 불이익을 받는가라고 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들 말하는 거죠. 그들이 먼저 우선권을 가질 거라는 거예요. 우선권. 근데 어떤 우선권이죠? 그들이 가질 우선권은 그들이 먼저 부활할 거라는 거죠. 먼저 부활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그 후에 살아남은 자들과 함께 끌려 올라가서, 이게 이제 휴거, 이제 끌려 올라가는 거죠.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이고 주님과 항상 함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 사도 바울은 그러므로 이런 말로 서로 위로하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너희들이 그런 문제로 인해서 낙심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먼저 죽은 사람들의 문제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그 신학적인 내용들을 설명해주고 너희들이 서로 위로하라고 권면하죠. 그래서 재림 이전에 그들 가운데 먼저 죽은 자들에 대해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런데 십칠 절을 다시 보면 성도들이 하늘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렇죠? 하늘로 올라가서 주님을 만나고 다, 그러니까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하늘로 올라가고 그 하늘에서 마치 예수님과 영원히 살 것처럼 어, 보이는데, 그렇죠? 십칠 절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할 것이고 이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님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지만 실제로는 성도들이 어디서 영원히 주와 함께 있을 것인지 말하는 내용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핵심 포인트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게 이, 이 본문에서 얘기하려고 하는 포인트는 아니다라고 어, 어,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이 의미를 명확하게 알려면 이제 이 본문에서 나오는 두 단어의 의미를 탐구해야 되고, 어, 그 두 단어가 모두 정치적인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이 본문의 의미가 이제 좀 명확하게 이제 이해가 될 건데, 자, 그 두 단어라는 게 뭐냐면, 어, 하나는 파루시아라는 단어입니다. 파루시아. 예, 주님께서 오실 때라고 하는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이제 그 설명할 때 전문적으로 신약 성경에서 쓰이는 단어가 파루시아입니다. 재림, 재림을 얘기하는 파루시아라는 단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십칠 절에 영접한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 아판테시스라죠. 아판테시스라는 단어인데, 자, 이 첫 번째로 파루시아라는 단어는 흔히 신 또는 황제의 공식적인 방문, 즉 신이나 왕, 신이나 왕이 어느 도시에 공식적으로 방문하는 정치적인 단어라는 거예요. 정치적인 단어. 그래서 고대 파루시아는 많은 과시와 의식을 동반하는 큰 축하 행사를 의미하는 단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이 오는데, 왕이 오는데 어, 엄청난 축제와 어떤 행사들이 벌여, 벌어지겠죠. 그래서 어, 이걸 그 예수님의 오심과 그대로 연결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공개적으로 오신다는 거죠. 비공개적으로 오시는 게 아니라 아주 공개적으로 천사장의 소리, 뭐 이, 이, 주님이 오십니다, 뭐 왕이 오십니다, 이렇게 누가 이제 소리를 지르는 거고, 그와 함께 막 그 빵빠르가 막 그 나팔이 울려대면 예수님이 아주 공식적으로 이제 오시는 거죠. 그걸 이제 파루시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더불어 누가 주를 처음 만날 것인가 하는 중요한 문제를 언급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왕이 올 때 혹은 주님이 오실 때 그 왕을, 그 주님을 누가 처음 영접할 건가, 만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어는 아, 아판테시스죠. 아판테시스라는 단어인데, 어, 도시로 오고 있는 고관을 영접하기 위해 도시 밖으로 대표다, 대표단을 보내는 관습을 묘사하는 준 전문적인 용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단어 자체가 어, 그렇게 왕이 올 때 혹은 고관이 올 때 그 왕이나 고관을 영접하기 위해서 이 성에서 대표단을 파, 파견할 할 때 쓰는 그, 어, 단어라는 거예요. 이것도 정치적인 단어라는 거죠. 자, 대표적인 예가 성경에도 쓰이고 있는데, 어, 가장 대표적인 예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그분을 맞이하러 나갔다라고 할 때 이 단어가, 어, 비슷한 단어가 쓰, 쓰이고 있는 거고, 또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어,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길에 거기 신도들이 아피온 광장과 트레스 마을까지 맞으러 나왔다. 그러니까 영접 나왔다는 거죠. 영접 나왔다. 어, 그래서 어, 그 왕이나 대표단이나 어떤 귀한 손님을 영접한다, 맞으러 나가는 그런, 어, 모습을 묘사할 때 쓰는 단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는 고관을 영접할 때 가장 눈에 띄는 자리를 어, 얻으려고 어, 경쟁하는 관례가 있었고요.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이미 죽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큰 행사에 불이익을 받지 않으리라고 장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먼저 죽은 자들이 어떤 불이익을 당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이 먼저 부활할 것이고, 가장 중요한 점은 고관을 영접하러 나간 이들이 그와 함께 성으로 돌아오는 웅장한 행렬에 동행한다는 거죠. 이 경우에 이 동행은 분명 성으로, 땅으로의 동행을 의미한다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그 왕이 그 성을 방문하러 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왕을 그 영접하기 위해서 대표단, 대표단이 나갔는데, 맞으러 나갔는데, 그러면 그 왕을 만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 왕을 모시고 그 행렬, 그 행렬이 성으로 들어오는 거지 다른 곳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오시는 거잖아요. 오시고 그 오시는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하고, 그 다음에 살아있는 자들이 또 다시 예수님을 맞으러 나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만나고, 그 다음에 어, 어떻게 됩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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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시 하늘로 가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다시 하늘로 가는 게 아니라 그 예수님을 모시고 땅으로 오는 거죠. 땅으로. 이해되세요? 예. 자, 왕의 방문이란 배경을 가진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 십팔 절은 고전적으로 이해되는 휴거를 뒷받침해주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예.
그 전통적인 고전적인 휴거의 그 가르침의 내용은 예수님과 함께 하늘로 가버리잖아요. 근데 그런 본문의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오는 예수님과 함께 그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예수님과 함께 땅으로 오는 거다. 그러므로 어, 그 고전적인 휴거 본문의 그 내용과는 어, 의미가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고요. 휴거는 은밀한 사건이지만 본문에서 그리스도의 오심은 큰 팡파르와 함께 시작되는 공식적인 사건이다. 그러니까 어, 은밀하게 오잖아요. 휴거는. 그렇죠? 어느 날 갑자기. 그래서 와서 갑자기 데리고 가잖아요. 근데 이, 이 본문에서 얘기하는 이 왕의 방문은 아주 공식적인 사건을 얘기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도 안 맞는다. 휴거의 본문과 맞지 않는다는 거죠. 또한 휴거는 환란이 시작될 수 있도록 살아남은 남아있는 신자들을 땅에서 하늘로 옮겨가는 거죠. 죽은 자들은 이미 하늘에 가 있고 어, 이 땅에 남아있는 자들, 왜냐하면 이제 고통, 고난, 어, 환란이 시작될 거기 때문에 그 환란이 시작되기 전에 이 땅에 남아있는 성도들을 이제 옮겨가는 거죠. 그게 휴거죠. 그러나 본문은 죽은 신자와 살아있는 신자 모두가 주님을 만나기 위해 일어날 것이라고 말하죠. 그렇죠? 죽은 자들이 일어나고 남은 자들이 그들과 함께 예수님을 영접하러 나가고 예수님과 함께 이 땅으로 다시 올 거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그 휴거 본문은 아니라는 거죠. 따라서 본문은 신자들이 땅에서 옮겨지는 사건에 관한 본문이 전혀 아니다. 땅에서 옮겨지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이 본문은 그리스도가 세상을 심판하시고 만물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 오시는 결정적인 강림을 동반할 죽은 자들의 부활, 그렇죠? 예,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할 것이고 살아있는 자들이 변화되어져서 그 세상을 심판하시고 만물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 오시는 그 예수님을 영접하러 나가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본문은 어, 본문을 가지고 어, 가지고 휴거를 주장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아요. 어, 이, 그런 식의 휴거는 절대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어, 휴거가 우리가 지금 한국교회 안에 가르쳐지고 있는 휴거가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얼마나 비성경적인 것인지, 성경 본문을 들먹거리고는 있지만 그러나 그 본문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본문이 절대 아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릴 때 한참 막 그런 만화들, 뭐 휴거, 뭐 종말, 막 시한부 종말론과 같은 그런 만화들을 보면서 굉장히 두렵고 무서웠던 것 같아요. 어, 그러나 성경적인 종말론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그런 의미가 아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는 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휴거는 어, 결론적으로 어, 그리 성경적인 내용은 아니고, 또 휴거가 주는 그런 두려움과 어떤 공포, 거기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 어, 우리가 성경적인 그 종말론을 바르게 이해하고 어, 그 진리 위에서 우리의 믿음을 세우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혹시 또 궁금하신 거나 어, 뭐 신앙생활 중에 혹은 성경을 읽다가 어, 뭐 궁금하신 거 또 같이 나누고 싶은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좀 같이 예, 이렇게 문의해 주시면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댓글을 나눠 주셔도 좋고, 아니면 밑에 내용을 보시면 저기 제 홈페이지나 뭐 Facebook이나 이렇게 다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 아, 그걸 추가 내용을 좀 보시면 어, 어, 거기에 이제 다 나와 있으니까요. 어, 거기에다가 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소식을 어, 전해, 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